에스케이하이닉스가 워라밸을 중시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고 제가 살면서 본 헬스장 중 제일 좋은 헬스장이 회사 안에 있고 각 식당마다 끼니당 메뉴가 세네 종류로 다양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있는 대기업들의 대기업입니다. 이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공정팀, 저희가 직접 공정팀 실무자를 인터뷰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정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들어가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워라밸과 급여 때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워라밸을 중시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고 실제로 구성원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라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취업을 준비하셨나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취업을 위해 자료나 정보를 준비하지는 않았고 회사에 올라온 직무 소개와 필요한 역량을 보고 준비했습니다. 일정을 참고하는 용도로는 자소설닷컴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원하는 인재상, 해당 직무에 필요한 역량, 저에게 그 역량과 관련된 경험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고민하였고 그것을 자소서에 어떻게 녹여낼 것인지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취업 꿀팁이 있나요?
사람의 눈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역량을 가졌다 한들 그것이 잘 읽히게 써야 하며 절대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 아닌 내가 기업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접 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질문을 하나만 소개해주세요.
대부분 면접 준비를 할 때는 면접에 치중하는데 그 외적인 질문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최근에 읽은 반도체 관련 아티클이나 논문에 대해 설명을 해달라고 했을 때 어떤 주제를 이야기할지 고민했습니다.
회사의 복지와 베네핏을 소개해주세요.
회사 내 운동시설과 식사시설, 카페 등이 대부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살면서 본 헬스장 중 제일 좋은 헬스장이 회사 안에 있고 식당도 여섯 개에서 일곱 곳이 있는데 각 식당마다 끼니당 메뉴가 세네 종류로 다양합니다. 식비, 운동비가 하나도 들지 않고 밥을 먹기 싫으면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간편식 제도가 운영되는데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홍삼 같은 건강식품도 있어서 이용하기 좋습니다.
이쪽 직무를 선택하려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반도체 업계 특성상 다시 업사이클이 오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본인의 엠비티아이와 직무에 맞는 것 같은지 자유롭게 답변해주세요.
저는 이엔에프피인데 직무 특성상 협업이 필요해서 그런지 잘 맞습니다.
본인의 직무는 땡땡이다 와 같이 간단한 이유를 소개해주세요.
제 직무는 분석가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정팀은 반도체 생산 중 원하는 품질이 일정하게 나온지 확인하고 이상이 생기면 변수들을 조정해 다시 원하는 아웃풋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데이터 분석, 문제 해결을 위해 반도체 공정에 대한 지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장비와 기술이 있다고 하여도 제대로 조정된 파라미터 값이 없는 경우 공정은 모두 어그러지기 마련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안하는 역할입니다.
네, SK하이닉스 공정팀 실무자의 인터뷰 어떻게 보셨나요? 반도체 산업과 공정 직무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오류가 났을 때나 발전을 위해 과정을 바꾸고 결과가 좋다면 정말 뿌듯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과정들이 우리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SK하이닉스 공정팀에 이을 다음 인터뷰 주자는 누구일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